이번 영상은 파라오 영입을 위한 영상이고요. 잼 항아리 4개를 찾아야 하는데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은 저는 잼 항아리 하나만 찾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총 4개의 잼 항아리를 찾아야 영입이 가능해서 영상으로 만들려고 보니까 이미 그 전에 잼 항아리를 얻은 게 있었어 가지고 다시 새 게임을 진행해서 지금 4군데 잼 항아리 4군데 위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보시면 우선 파라오부터 찾겠습니다. 드릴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드릴은 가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. 맵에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. 왼쪽으로 쭉 이동하면 지금 이 위치가 농장 위치고 농장이 지어질 위치고 이 농장 왼쪽에 보시면 여기 광산 입구가 있습니다. 이 광산 입구로 들어갑니다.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쭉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에 이 채광도구 있는 위치, 이 위치에 바로 오른쪽에 보면 여기에 벽에 금이가 있습니다. 드릴을 가지고 이동하면 땅 파기 표시가 뜨고 땅 파기를 통해서 안으로 진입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왼쪽으로 보고 왼쪽에 보면 바로 갈라진 벽이 있고 땅 파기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들어가면 보시면 여기 입구가 있죠? 이 입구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쭉 안으로 들어가다가 왼쪽으로 이동합니다. 왼쪽으로 이동하면 이 왼쪽에 또 벽 부수는 곳이 있고 이 땅 파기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면 이곳에 잼 항아리가 있습니다. 우선 잼 항아리를 획득해 주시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. 이 벽이 있죠? 땅 파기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와서 보면 이곳에 원래 파라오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루팅, 그리고 나갑니다. 아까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.
왔던 길로 돌아와서 아까 이 벽을 타고 들어왔잖아요. 파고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갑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벽을 부수고 들어가면 여기에 채광 도구가 있고 드릴을 가지고 들어가면 여기에 잼 항아리, 두 번째 잼 항아리가 있고 이 두 번째 잼 항아리를 획득한 후에 이곳에서의 이제 잼 항아리 두 개는 모두 확보를 했고요. 이제 다시 맨 처음 지역으로 돌아갑니다. 자, 그리고 드릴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드릴 도구 다시 회수해서 드릴 도구를 가지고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 위치 여기서 벽을 부수고 지금 여기 약간 부서져 있는데 제가 미리 부숴 놓은 거고, 벽 부수고 들어가면 이 위치에 잼 항아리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잼 항아리 표시 루팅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잼 항아리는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이동, 이 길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잼 항아리가 여기에 또 있습니다. 이 마지막 잼 항아리까지 확보를 한 후에 다시 와서 보면 더스티라는 파라오가 보입니다. 보니까 이 NPC의 경우에도 그 위치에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몹 리젠 되듯이 그 위치에 없다가도 조금 잠시 기다리면 다시 등장하니까 참고해서 한 번씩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온다 싶으면 한 번씩 들러보시면 있으니까 참고해서 잼 항아리 4개를 주고 초대를 해서 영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모자 외형을 얻게 됩니다.